네, 환영합니다. 연천군수 김덕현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문명의 가치를 더욱더 높일 수 있는 전곡리 선사유적지 인근에 자리한 오늘 행사장입니다. 오늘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아마 1년 전부터 애쓰셨는데요. 우리 경기 농민회 우리 길병문 회장님, 또 우리 대한민국의 농민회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하원우 의장님까지 함께해 주셨고요. 여러분, 우리 연천군도 농업 중심 도시입니다. 다산 정약용의 삼농 정책을 구현하는 미래 수도권 농업의 제1 중심 도시 연천군입니다. 이와 함께하는 우리 이석희 연천군 농민회장님과 농업인 회원님들, 많은 분들과 함께하는 도시입니다. 여기에는 연천군 부군수를 역임하시고 지금 경기도 농정해양을 총괄하시는 행정의 컨트롤 타워시죠. 자랑스러운 우리 박종민 국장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여러분, 우리 국장님 잠깐 일어나시죠. 큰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경기도 의회에서 농정해양위원회 방성혁 위원장님, 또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연천군 도의원이시죠. 우리 윤정영 도의원님과 함께 우리 경기농업이 꽃 피어가고 있습니다. 이 무더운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식량 안보, 농업의 주권을 지키고 농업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많은 애를 쓰시는 농업인 여러분들을 저희 모두는 응원하고 함께할 것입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연천에서 1박 2일간의 본 대회가 가장 의미 있고 농업인 간의 소통과 화합을 통해서 전진을 이뤄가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저희 연천군을 방문해 주시고 본 대회를 연천군에서 개최할 수 있도록 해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환영과 고마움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